적어도 한 오십 집 정도는 이겼겠네요. 이 구급도 바둑 지면 엄청나게 열받습니다. 예, 바둑 구급전 제가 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화진포에서 대전을 한 이백 마리 정도 잡아갖고 왔더니 구급으로 돼 있네요. 빨리 검토를 해볼게요. 여기서 백이 우상귀에 세 점이 끊겨 있어 가지고 아무래도 백이 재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우상귀는 맛만 남겨놓고, 어, 중앙 백을 약간 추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중앙백을 잡으려고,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미생말을 이용해서 집 좀 짓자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백이 그럴 수 없다고 그러죠. 그러면 저도 중앙백 잡아. 끝까지 살려고 발버둥을 치죠. 딱 장문을 씌워놓고 보니까 이게 장문이 아니죠. 뻗어가지고 끊어버리면, 끊어버리면 단수가 돼버리니까, 예. 다시 끊고 나는 따고 늘고, 그러니까 나도 제끼고 끊고 늘고 다시 끊으니까 난 다시 늘고, 세 점이니까 이게 가능하죠. 뻗어 있는 게. 하니까 단수 하니까 백이 자동으로 죽었죠. 이렇게 하고 흑이 사실은 하변에다 은근슬쩍 이렇게 집을 지으면서 압박을 하면 정중앙에 있는 백도 죽었는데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부러 싸움을 걸었습니다. 여기서 밑으로 받아야 되는데 흑이, 어, 욕심내가지고 옆으로 받아가지고 이렇게 백이 딱 늘어버리니까 흑이 수가 없어요. 몇 수 안 돼요, 흑이. 그래서 포기하고 다시 이런 형식으로 되었습니다. 여기서 백은, 어, 좌변에 있는 백과 이 좌하귀에 있는 이 흑과 수상전을 하자고 그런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여기까지 딱 하고 여기서 백이 잘 돼야 돼요. 잘못하면 <laughs> 우상귀 백 다 죽습니다. 근데 맘만 남겨놓고 일단 어, 이렇게 추궁을 해가지고 다른 데 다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음, 단수 있고, 자, 여기서 백이 잘 둬야죠. 제가 딱 단단하게 이어져 있지 않습니까? 백은 잘해야 되는데 딱 이를 되니까 딱 제껴버리니까 백이 죽어버렸죠. 못 들어오죠. 자충수니까. 이어버리니까 호-, 옥집 돼버리고 양쪽이 옥집이네. 그래서 우상변의 백은 죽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좌하귀 백이 잘 받아야 돼요. 살기만 해야 되는데 욕심내가지고 한 점을 이을 것 같죠. 구급은 원래 이어요. 있잖아요. <laughs> 딱 쳐버리니까 여기서 들어버리니까 패가 됐죠. 백이 들어오면 패인데 이제 여기 패의 맛을 남겨놓고 저는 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딱 해가지고 좌변에 백여섯 점만 접으는 패를 쓰려고 딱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눈치를 못 챈 것 같아요. 딱 들어오니까 여기를 쳐요. 여기는 뭐 촉촉수 해가지고 수가 안 되지 않습니까? 따니까 따봐야 이게 뭐 촉촉수 그래가지고 다 죽었습니다. 백이. 여기서 백이 돌을 걷었습니다. 제가 한 여기 중앙에 백 잡고 여기서부터 이것도 다 죽고 이놈도 다 죽고 어, 이놈도 죽고 그랬으니까 제가 적어도 한 오십 집 정도는 이겼겠네요. 이 구급도 바둑 지면 엄청나게 열받습니다. 감사합니다.